Take me away from here, but not too near.
인제가 진짜 너무 행복해. 일의 부담이 조금 적은 날이고요.
Call me tryna pick up the phone right away, 'cause I'm falling again.
이거 바꿨네, 케이씨에스유. 날씨가 정말 에바세바. 오늘의 점심 메뉴는 김치볶음밥이에요. 맛있겠죠? 구름이 이상해. 내일도 비 오려나? 퇴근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아직 좀 할 게 남아가지고 일하다가 더 일하다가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만할래. 그만할 거야.
이 시카 크림을 붉은기에 특화되어 있는 크림이에요. 저는 진정 효과가 좋은 거는 바로 진짜 효과를 합니다.
응.
근데 이 붉은기 같은 경우에는 또 목요일에도 엣지를 잡아놨다는 거예요. 삼 일 뒤에. 제가 도저히 영상 편집을 할 자신이 없어서 그 말리는 상태고 이제 내일 쉬고.
아, 됐다. 아, 아, 힘들어. 아, 손 아파.
이렇게. 진짜 맛있겠죠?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잘 사냐? 맨날 외국에 좋은 학교 다니니까 어, 맨날 그리고 또 막 맨날 같이 다니면서 뭐 이렇게 맨날 장난치고 놀고 했던 거예요.
음, 하기 싫어. 아, 헷갈려. 약간 이게 아, 문제가. 아, I see, I see, I see. 결국엔 풀어가지고 맞았어요. 아우, 진짜. 저는 이제 자려고 합니다. 바이. 자, 오늘도 이거 먹고 출근하도록 할게요. 저는 준비를 다 했고 오늘도 편하게 좀 입었어요. 운동화까지 <laughs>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다 떨어졌어.
Please proceed to elevator.
비에 젖은 햄버거. <laughs> 너무 밥할 힘이 없어가지고. 대박. 저번에 spicy 시켰는데 이게 뭐지? 내시빌 버거인가? 이게 약간 signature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먹으려고요. 아, 뜨거! <gasps> 진짜 나를 위한 보상이다, 이건 진짜. 나를 위한 보상이야. 음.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맛있어. 이거를 시켰어야 될 뿐. 저번에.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이거 챙겨왔거든요. 최고. 하나씩 먹고.
I know.
나도 알아. 공부를 조금 하다가 자겠습니다. 나 자신 화이팅!
You try hard to wipe all the tears that I cried, but it's alright. You ain't on my mind.
오늘은 거의 이 문제 하나 풀다가 벌써 시간이 열한 시여가지고 자려고 합니다. 힘들다. 그치만 진짜 뿌듯해. 아유, 어딨냐. Good night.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면을 하나 챙겨갈 거예요. 아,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호우경보래요. 오늘도 출근을 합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와서 근데 가야 돼가지고 갈게요. 대박. 아, 미쳤는데 오늘? 그래서 이렇게 차. 뭐. 반찬 와가지고 일단 너무 행복하고요. <laughs> 많다. 된장찌개. 어쨌든 진짜 너무 행복해. 밥을 혼자 안 해도 된다니. 이게 진짜 제일 행복해.
Take a look out the window. Spirit goes up as the rain falls down. I've been sailing on the wrong course. Keeping it together like I did before.
오늘도 공부를 좀 하다 잘 거고요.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니까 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까지.
Oh yeah, I'm tired of seeing things from your point of view. You never try to see me if it ain't about you. My eyes are tinted with roses. Yeah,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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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nd I don't wanna walk away from all the plans we made. 'Cause you're making it hard to leave. Ain't no it's you let me. I thought I was fine.
여러분, 어떤 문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계속 봤는데도 이해가 안 가서 오늘은 과부하가 된 것 같아서 내일 이렇게 다시 하려고 합니다.
가기 싫다.
<laughs> 오랜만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가려고 해요. 오늘은 어, 팀 전체가 교육을 받는 날이어가지고 일을 아예 안 해요. 오늘은 좀 상대적으로 일의 부담이 조금 적은 날이고요. 어, 일단 본격적으로 시즌이 지금 시작돼가지고 지금 일을 막 배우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사실 그 일을 배우는 그 양이 좀 많아서 많은데도 제가 좀 잘해내고 싶은 부담감이 좀 되게 커가지고 요즘 살짝의 스트레스가 있는데 어쨌든 이것도 다 시간이 해결해 줄, 줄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저도 이제 시간이 좀 다 돼가지고 또 이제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When leaving the train, Transit Line, SeaBus, and West Coast Express.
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들고 다니라고. <laughs> 교육에서 받은 물통.
살짝 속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양배추 계란죽 만들었고, 그리고 반찬으로 온 된장찌개 반찬으로 먹으려고 해요. 결국에는 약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소화 안 되거나 약간 시험 전에 좀 얹힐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진짜 좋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이번에 이만큼, 사실 몇 통 더 있었는데 많이 먹었고, 내일 점심까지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반찬을 싸가지고 가려고요. Hi 여러분, 오늘 드디어 첫 미팅인데 그냥 잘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아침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어, 교육이 있어서 또 교육 들어야 되고, 아마 그 뒤로부터 퇴근하기 전까지는 계속 미팅하고 미팅한 거 마무리하고 그럴 것 같아요. Bye. 도착.
Please proceed to elevator M.
진짜 어떡? 학교야. 그리웠어. 그냥 딱 그냥 구칠 같아.
매기는 거야?
아니, 매기는 게 아니라 그냥 팩트. 왜? 일이 좋아, 학교가 좋아, 솔직히. 학교가 낫지 않아?
음, 학교가 낫다.
그치?
음,
너무 예쁘다.
일에다 공부까지 하니까.
<laughs> 와, 어떡해. 어?
<laughs> 많이 찍어도 언제 또 올지 몰라.
진짜 오랜만. 예뻐, 오늘. 비 안 와서 다행이다.
맞아. 그냥.
저기 앉아있자.
응. 어떻게 빌려놓고 하는 거지?
아, 어. 이거 바꿨네, 케이씨에스 이렇게.
그러니까 스티커 붙여놨네.
어? 그래서 공부하고 싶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나 유나 학교 다니고 싶어.
그때 되면 차가 있지 않을까?
그치?
나 어저께
그러면 놀벤까지 나 픽업하러 올 거야?
원하면.
<laughs> 아, 워터프런트까진 갈게. 워터프런트까지는 와줘.
음. 그럼.
솔직히 라이언스 게이트는 오바야.
어.
저는 회계법인에서 컨설턴트로 근무를 하고 있는 박세원이라고 합니다.
Sometimes it's hard to accept where I'm at. Maybe it's instant gratification, know what I'm saying? All the things on my screen that I see that don't mean anything, but it makes me happy. Then it makes me sad. Oh, when it makes me sad.